자, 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모험 권대원입니다. 오늘 해볼 콘텐츠는 백송마을을 한번 탐방해 보도록 하죠. 바로 선몽대예요. 이쪽으로 가면은. 그럼 지금부터 백송마을 탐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봄이기 때문에 벚꽃이 많이 폈고요. 저쪽에 뭔가 한옥이 있네요. 아니면 절 같은데. 아, 경치 좋습니다. 이건 뭘까요, 대체? 자, 골목길로 들어섭니다. 자, 아직 회관을 못 찾았는데, 어, 여기 있군요. 이것이 마을 회관입니다. 저기는 또 뭔가 한옥 같은 게 있고, 오, 오, 벚꽃이 아주 예쁘게 폈군요. 여기는 또 뭔가 폐 같은 게 있고요. 한 못 들어가요. 어, 벚꽃 근사합니다. 자, 저쪽엔 교회도 있죠. 자, 이렇게 해서 백송리 마을 탐방해 보았습니다. 오늘 영상 끝.